매수 주문이 체결.
팀장님, 그가 상따를 했습니다.
내일 시가를 갭으로 띄워 그가 팔고 나가게 하시오.
그가 물량을 내놓지 않습니다.
오 퍼센트 더 상승시켜 그가 팔도록 유도하시오.
그가 오히려 불타기를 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전일 종가 부근까지 하락시키시오.
드디어 그가 매도했습니다.
이제 다시 출발하시오.
그가 시가 돌파로 다시 올라탔습니다.
시가에 맞고 떨어지게 하시오.
재돌파 기대감에 손절하지 않고 있습니다.
밑으로 오 퍼센트 이상 하락시키시오.
그가 털렸습니다.
다시 출발하시오.
시가를 돌파했지만 그가 올라타지 않습니다.
더 강한 매수세를 붙이시오.
그가 따라 붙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다시 시가까지 빼시오. 단 시가는 무너뜨리지 마시오.
시가가 무너지지 않아 그가 털리지 않습니다.
전고점까지 올려 쌍봉을 만든 후 주가를 빼시오.
그가 두 번 당하지 않습니다.
장대 음봉을 받고 시가까지 빼서 공포스럽게 하시오.
드디어 그가 털렸습니다.
매도 주문이.
하지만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횡보하여 지루하게 만드시오.
그가 낮잠을 들었습니다.
바로 지금이요. 전고점을 돌파하시오.
그가 아직 수면 중입니다.
특징주 뉴스를 띄우며 거래대금을 터뜨리시오.
신호음을 듣고 그가 깨어났습니다.
이십오 퍼센트까지 과감하게 올리시오.
그가 올라타려고 합니다.
따라하시오.
위험합니다.
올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그가 상따를 했습니다.
물량을 모두 정리하고 수익금을 챙기시오.